그 캣앤독에서 마지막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네. 짖어주시는 그 파트 있잖아요.
개의 짖음을 떼창해 주시는.
그죠. 개의 짖음을 떼창해 주시는 분. 네. 그 한국에서 제가 음악 방송하면서 느꼈을 때는 그 부분에
연준이 형 완성! 우! 연준이 형 완성! 아 노라 아.
휴님이 너무 귀여워서 터뜨리고 싶다는데요.
아, 터뜨리고 싶을 정도야?
터지면 안 돼요.
이제 컴백 3일밖에 안 남았는데 터져버리면.
와, 이 형 너무 좋아하는데? 와.
아, 너 읽어라. 이거 다시 써야 되나? 아, 이거 좀, 아, 모르겠다. 쓴 김에 조금은 부끄럽지만 저희 센스를 공개하려고 합니다. 손가락으로 심장을 표현했잖아요. 두근두근 두근대는 손가락.
웃어봐. 그렇게 웃어봐.
이렇게 해주면 웃고요.
선지.
회 입문으로는 뭐가 제일 좋아요?
광어회.
아, 그런 거야?
광어회가 제일 네, 낮은.
근데 그거 다 초반에는 초장 맛으로 먹는다던데.
맞아. 초장 많이 찍어 먹어야 맛이 잘 안 느껴져.
초장에 와사비.
맞아, 저는 와사비.
아니 그럴 거면은 그냥 초장만 먹지 왜 회를 찍어 먹어?
그렇게 시작하고 이제 회의 참맛을 알게 된다면 이제 그 다음에 간장에다가
그래서 한 점만
간장.
간장이 제일 맛있어.
미안하다. <laughs> 그러네. 고기를 쌈장에 찍어 먹냐.
왜 몸부림쳐요?
야 잠깐만. 야 집중 안 해.
죄송해요. 너 이런 리액션 하려고 안
야, 근데 나 이게 제일 멋있었는데?
나도. 강렬한데 왜 그래?
야, 뭐야 이거? 다시 볼까요?
왜? 다 열심히 쳤구나. 와 대박이다.
나 춤을 열심히 췄구나. 한 번 더, 한 번 더.
와, 대박이다.
와. 야, 야, 야.
사실 한
갑자기. 야, 나 그럼 입만 좀 가려주면 안 돼?
아, 제가 얼굴 가려드릴게요.
입만 입.
아, 오케이.
아주 good이에요. Good good good.
이게 뭐야?
이거 몰라?
나는 잘 몰라.
뭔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이제 좀 비꼬시는 건데 아주 good이에요.
TV를 안 봐갖고. 잘한 거 같은데.
Good good good.
너무 좋아하는데 이건?
이 형 쓰러졌어요.
아, 진짜 너무 똑같다니까. 아, 이거 아는 사람만 안다고. 아, 뭐야, 내 머리.
굿이에요? 꾹꾹꾹.
왜 이렇게 좋아해?
나도 받아줄래.
맛있어.
그거 초콜릿 국이라 하지 않나?
받아주는 거 봐. 뭔가 향신료 향이 되게 강한 코를 찌르는 뭔가.
향이 되게 향이 강해.
좀 더 강하면 초고수야?
우와 너무 재밌다. 와 진짜 웃겨 죽을 줄 알았네.